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S 이십삼 시리즈 자급제폰 구입이 저렴하냐, 통신사를 통해 약정폰 구입하는 게 저렴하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급제폰, 쿠팡, 삼성닷컴, 십일 번가, 티몬 등을 통해 실제 고객이 납부해야 하는 원금은 앞전 영상을 통해 알려드렸습니다. 에스 이십삼은 약 십구만 원 정도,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약 이십사만 원 정도 자급제폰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약정폰은 과연 얼마 정도의 할인 금액을 받을 수 있을지, 어느 정도의 매장 지원을 받아 할부 원금이 나올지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예약 개통 첫날 받았던 매장 지원을 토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에스 이십이 시리즈와 크게 매장 지원 변동될 확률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스 이십이 시리즈 경우 KT, 엘지 유플러스, 에스케이텔레콤 순으로 할부 원금이 저렴했습니다. 이 말은 KT에서 매장 지원을 가장 많이 해줬다, 판매하는 매장에 리베이트 금액을 많이 줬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에스 이십삼 시리즈 사전예약 개통 첫날에는 어떤 통신사가 지원을 많이 해줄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요, 어느 정도 금액을 지원해 줄지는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예약 첫날 KT에서 기변하는 고객에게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의 매장 지원을 해줬습니다. 반도체 이슈 때문에 재고가 부족해서 판매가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았지만 재고가 출시되면 바로 개통이 될 정도로 KT 기변 인기가 좋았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에서는 매장 지원 최대 삼십오만 원 정도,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이십오에서 이십구만 원 정도 기변 고객에게 매장 지원을 했습니다. 에스 이십삼 시리즈 사전예약 개통 첫날 역시 비슷한 금액이 지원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에스 이십이 시리즈 때 가장 적게 지원해줬던 에스케이텔레콤 기변 이십오만 원, 에스 이십삼 울트라 자급제폰 구입 시 할인 이십사만 원, 이렇게 비교를 하면 무약정 자급제폰을 구입하는 게 월등히 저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약정폰 경우에는 고가 요금제 필수 가입이고 몇만 원 정도의 부가 서비스 가입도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하는 분들은 가능하면 자급제폰 구입하는 게 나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엘지 유플러스로 기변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에스 이십이 시리즈 때 최대 삼십오만 원 지원을 했기 때문에 에스 이십삼 구입은 약정폰으로, 에스 이십삼 플러스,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자급제폰으로 가입하는 게 이득일 수 있습니다. KT 경우에는 최대 사십만 원을 지원했기 때문에 에스 이십삼 시리즈 모두 약정폰으로 기변 신청하는 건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S 이십이 시리즈 사전예약 개통 첫날 매장 지원을 보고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사전예약 개통 첫날 무조건 빠르게 개통을 하는 게 이득이다. 매번 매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첫날 빠르게 개통을 해야지 원샷 개통이 적용이 돼서 판매점 휴대폰 성지에서 추가 리베이트가 발생되게 됩니다. 이 추가 리베이트를 고객에게 지원해주는 매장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전 예약 첫날 개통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무조건 오전 일찍 개통을 해서 매장 지원을 최대로 받는 걸 추천합니다. 아마 개통해주는 매장에서 오전 일찍 개통을 하겠다 사전 예약한 고객들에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가능하면 오전 일찍 개통을 하시고요. 일찍 개통을 할 수 없는 분들은 사전 예약 개통 첫날 말고 사전 예약 개통 마지막 날 매장 지원을 보고 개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전 예약 개통 첫날 그리고 다음 날 모두 매장 지원이 변경되기 때문에 첫날 일찍 개통을 놓치신 분들은 매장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을 보고 사전 예약 개통 여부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생각했던 가격보다 너무 비싸다. 사전 예약했을 때는 사십만 원 이상 지원받기로 했는데 단말기 수령을 할 때 매장 지원 사십만 원을 해줄 수 없다. 삼십만 원이 최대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매장들이 있다면요. 바로 개통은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여러 곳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사전 예약 개통을 하셔도 됩니다. 사전 예약을 해놓으면 사전 예약 코드를 받게 되는데요. 다른 매장에서 개통을 할 때 코드만 있어도 사전 예약 개통으로 인정해 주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서 가장 저렴한 곳에서 구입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에 방문해 보시면 S 이십삼 시리즈 할부 원금이 나와 있습니다. 저렴하다고 생각이 되는 곳에 예약을 해 놓으시고요. 첫날 가격 변동이 없다면요. 성지에서 구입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분들, 고객분들이 직접 가격 비교를 해보시고 원하는 곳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S 이십삼 시리즈 사전 예약 개통도 가격 비교가 필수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에스케이텔레콤으로 기변할 분들은 자급제폰 구입하는 게 나을 수 있고 그 외 통신사는 약정폰으로 사전 예약하는 게 나을 수 있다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